오늘 고백의 무게를 느끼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하겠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저의 유년 시절을 돌아보면 유치부에서부터 고등부까지 수많은 예배를 드리고 수많은 설교를 들었지만 딱히 기억에 남는 유년 시절의 설교가 없습니다. 설교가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설교 말씀들을 통해서 저의 삶이 다듬어졌고 지금의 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의 몸과 마음 그리고 삶에 기억되는 설교는 많지만 머릿속에 또렷하게 기억되는 설교 말씀이 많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유치부 때 들었던 설교의 주제 중에 지금도 너무나도 또렷하고 선명하게 기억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죄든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저를 자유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오락실을 가면서도 아, 나중에 자기 전에 회개하면 괜찮아. 거짓말을 하면서도 아, 이따가 회개하면 괜찮아. 그리고 친구를 미워하면서도 아, 이따가 회개하면 괜찮아. 이런 식으로 회개를 마치 면죄부처럼 사용하였기 때문입니다. 아주 잘못된 적용입니다. 너무나도 잘못된 것입니다. 회개는 내가 죄를 범하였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다시는 똑같은 죄를 범치 않겠다고 완벽하게 180도 돌아서는 것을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저는 회개의 무게를 전혀 이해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도 우리의 고백의 무게를 생각하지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구원에 이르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의 9절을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10절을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과 10절을 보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우선 입으로 시인하여야 하고 또 믿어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믿기도 해야 하고 입으로도 시인을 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한다는 표현은 같은 표현입니다. 믿어야 입으로 시인할 수 있고 입으로 시인한다는 사실은 믿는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왜 입으로 시인하라는 표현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겠다고 입으로 고백, 시인하는 것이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고백한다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근간을 흔들어 버리는 커다란 결정을 해야 하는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을 당시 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듣는 사람들은 우리와 상황이 전혀 달랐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시기를 어떤 학자들은 51년이라 주장하고 다른 학자들은 AD 58년이라고 주장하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56년에서 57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시기는 로마로부터 본격적인 기독교의 박해가 시작되기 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로마로부터 그리고 유대교로부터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존재했습니다. 9절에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에서 주라는 말은 헬라어로 퀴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일반적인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로마 황제를 지칭할 때 퀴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으며 히브리어로 쓰여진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면서 하나님을 또 퀴리오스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예수를 퀴리오스로 시인하고 고백하여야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유대교 입장에서는 예수는 이단입니다. 그리고 신적인 위치를 가지며 백성들로부터 충성을 받으며 절대 복종을 받아야 하는 로마 황제 입장에서도 백성들이 로마 황제가 아닌 다른 어떤 사람을 주인이라고 퀴리오스라고 고백한다는 사실은 반역과도 다름없는 고백입니다. 만약 예수를 고백하는 자가 유대인으로 유대인 커뮤니티에서 살고 있었다면 그 커뮤니티에서 잘려나가거나 잡혀 죽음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황제에게 알려지게 된다면 이것은 반역에 해당하게 됩니다. 기독교 박해가 본격적으로 심해졌던 네로 황제 이후부터 콘스탄틴의 회심에 이르기까지 약 2세기 반 동안 기독교인들이 순교를 당했던 이유는 기독교라는 종교를 믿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지 않고 황제에게 충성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위대한 순교자 폴리캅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86세의 폴리캅에게 로마 재판관은 황제를 두고 맹세하고 그리스도를 저주하면 석방시켜주겠다고 약속했지만 폴리캅은 내가 86년 동안 그분을 섬겼으니 그분은 나에게 악을 행하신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저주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답변을 하고 장작더미에서 불에 타 순교하였습니다.
사실 폴리캅이 유명한 것은 폴리캅이 유일한 순교자였거나 멋진 말을 해서가 아니라 유일하게 자세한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더 많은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자신이 고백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라는 고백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포기했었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고 예수를 주로 시인하던 사람들은 그들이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되면 당하게 되는 불이익과 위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2015년 2월 리비아의 한 해변에서 21명의 선교사들이 IS에 의해서 처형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21명의 선교사들 중에는 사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매튜 아야리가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IS 대원들은 선교사들에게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이슬람교를 따를 것이냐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배신할 수 없다고 대답을 하고 하나 둘씩 목숨을 잃어갔습니다. 드디어 매튜 아야리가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는 애초에 기독교인도 아니었고 예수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서 이슬람교를 따르겠다라고 한마디만 하면 그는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상상도 못할 대답을 했습니다. 옆에서 목숨을 잃은 선교사들을 가리키면서 그들의 하나님이 이젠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을 남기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의 무게가 너무 가볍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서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나의 주인으로 여기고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입술로는 예수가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면서 때로는 돈이, 인정받는 것이, 나의 자존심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었던 수많은 시간들로 인하여서 가슴이 아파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13절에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단순히 부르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 6장 46절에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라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믿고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해 주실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던 그 순간을 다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어떠한 고백을 주님께 드렸습니까? 우리의 고백의 무게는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 14, 15절에는 사도 바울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야 하는 당위성을 주장합니다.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고백의 무게를 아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세상에 드러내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드러냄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달라는 그 고백의 무게를 다시 한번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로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